프레임이 100 정도 나오네. 얘들아, 다이아 승급전이다. 할 수 있다.
아니, 앞에 위도우인데 왜 나가서 죽어 다들.
힐 좀, 힐 좀, 힐 좀.
위도 컷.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야, 겐지 뭐해? 겐지 뒤로 빠져. 하면서 뒤로 빠져. 그래, 나 치료를 하자.
나 살려줄래? 디바 매트릭스 키고.
아, 못 살려 지금. 저기 가면 지금 자살행위지.
오, 우리 잘하고 있어. 애들 잘하고 있어.
루슈, 루슈. 뽀개또, 뽀개또. 아돈 나줘. 나이스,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야타 나이스. 우리 팀보 안 가 근데?
안 갔대, 안 갔대.
나 팀본데?
팀보 안 가? 나 팀보.
나 팀보.
나이스.
나이스. 이때 애들이 있는 거야. 저기 사운드 들리는데. 뭐야? 아, 뭐야? 졌는데? 올라갔다, 올라갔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뚫자, 뚫자, 뚫자. 뚫자, 뚫어, 뚫어, 뚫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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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다 잘라, 다 잘.
뚫어, 뚫어, 뚫어. 빨리, 라인 한 피.
다 잘, 다 잘, 다 잘. 다 잘, 다 잘, 다 잘. 양학플레이, 양학플레이.
그래, 그러다 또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 잔다, 앞에 잔다. 아이고.
나 위에 옥상 먹었다. 포타. 쟤 토르비욘 궁 있을 거야 아마. 짤, 하나 짤. 뒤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초벌 궁.
초벌, 용화, 초벌.
지금 들어가지 마. 뺄게 나. 나 바로 위도한테 갈게.
야, 둔피 일로 와, 둔피 일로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치료, 치료.
이 정도는 충분해. 나 방어구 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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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라인. 라인, 나 망치질, 라인 망치질 중.
어, 뭐야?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야, 둔피 치료받아. 뒤쪽으로.
힐 좀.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라고.
아, 다 아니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니, 치료를 받고 싶으면 메르시 치료 파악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위도우, 왼쪽에 위도우.
뛰어 내렸다, 나.
야, 빨리. 위도우.
나이스.
화물 밀어.
아, 나 비명 소리 봐라.
존나 잘한다 우리.
잘한다 잘한다.
간만에 메르시 불 붙었어.
간만에 나도 한번 어디 불 붙어봐?
불 붙어봐라. 불 붙어봐.
야, 녹화 중이야? 우리 방송 출연이?
아, 야타 해줘야 되는데 이제.
야타 해주시네.
오랜만에 불 붙어본다. 가자.
야타를 해주셨으면 참 좋겠는데. 아, 루시오도 괜찮아요.
아사가사카노.
루시오도 아까 잘하시는 것 같더라. 근데 마지막 루시오였을걸?
아사가사카노.
모나타 스승 머리 위에 올라가야겠다.
나 위도우 공법 주면 위도우가 다 따주겠지?
당연하지.
못 나올 거야 얘들.
어린 머리아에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저기 가야 되는 저기. 아씨, 이거 올라가는 방법 뭐였지 이거? 여기 올라가는 거. 다 저기 대치해 대치.
형 위도우 있네.
이거 이제 내가 따볼게. 안 달 것 같은데 저기 이제.
아, 저 안에 있어.
지금 못 살리겠는데? 위도우 있어가? 위도우 안전한가? 아직 못 살리잖아.
알았잖아. 빼봐 빼봐. 나 붙어봐. 메르시 온다.
지금 붙어. 다른 애 키워야 돼 지금. 아, 젠장.
죽었네 메르시.
죽었어.
아, 뭐야 이게 왜 죽어? 우리 너무 무리했어. 무리했어. 나 혼자 다 따야지. 내가 다 킬 다 냈어.
킬 많이 하면 뭐해, 이겨야지.
재밌잖아 킬 많이 하면. 나 이제 시야 나이스. 또 따라가. 이 시야 얘 지금.
어 뭐야? <laughs> 밀려나갔다.
디바 안 보여서 치료를 못 하겠네. 거기서 힐해달라면 내가 어떻게 힐해. 이쪽으로 와봐.
막자.
오케이. 공격 차단 나이스. 네, 나이스. 메르시 살렸다.
둠피 도착. 둠피 뒤도는 중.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밀린다, 밀린다.
뒤돌았어. 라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짤. 자리야 짤. 호그야.
뒤에 위도. 뒤에 위도 아직 있어.
우리 힐러가 없네.
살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번 죽었네 나 지금.
라인 망치 언제 차냐? 조만간 찰 것 같은데.
들어갈까? 들어갈까? 우리 투어라. 우리 초월이구나. 들어가자. 메르시 제발. 그렇지. 자리야 딸피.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딸피, 다 딸피. 또 딸피, 또 딸피. 나이스.
아, 팔 간지러워서.
나 공 있으면 혼자 무리하는데.
무리하지 말고.
위도 빼봐.
안전빵으로 이기자. 무리하지 마. 네가 하자고 한 거잖아 이거.
지가 하나 잘라가지고 이겼거든. 디바 1대1.
저거 둠피 이쪽으로 안 와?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오라 했지.
아니 이거 디바 로봇 깨지는데. 시간 다 지났는데. 로봇 아직 구줌을.
메르시 좀 지켜. 메르시 좀. 빨리. 메르시, 메르시. 우리 힐러 둘 다 잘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좀만 내가 빨리 도와줬어. 안녕한데. 위도 지금 뒤도는 중. 비벼볼게.
와, 씨, 날라다녀, 저 새끼.
티네포. 됐다. 막자. 메르시 못 갔다. 디바 부조화. 송하나 알맹이 부조화. 앞에 자리야 혼자? 자리야 디바 메카 탔고. 디바 부조화, 너프. 저 새끼들 한번 정리하고 올 거야. 궁극기 쓸 수도 있어. 화물이 디바! 화물이 이제 디바 부조화.
얘를 다 못 들었는데요?
송하나 알맹이.
나이스.
너무 앞으로 갔어. 둠피 이렇게 앞에 가도 돼?
야, 얼마 만에 다이아 승급전이야.
화물 백도한 사람 없는지 체크하고. 백도한 사람 없어? 아직 없네.
<laughs> 라인.
이겼다.
나이스. 승급.
아, 오줌 마려.
수고요.
야, 누구 덕에 다이아 갔냐? 같이 하자 해줬더니만.
같이 양아키스다.
그래서 녹화했어, 니?
같이 달라. 응?
녹화했어?
어. 혼자야지. 혼자 있어.
나이스.
아, 기다려봐. 기다리자.
41% 기어네.
다이아 뜰 때까지.
한번 봐주자, 그래.
오, 3010점이다, 3010점.
점수 벌써 떴어?
마스터에서 딱 금화갈 때 딱 그 느낌 엄청 좋은데. 티어 변할 때.
아, 좀 나가자, 3010점이니까.
겪어본 적이
기다려, 기다려. 나온다. 올라간다.
와, 세 판 다 이겼네. 배치. 다음에 배치 또 니네랑 해야겠다.
다이아다.